어? 힘없어. 도록 아름답게 울리는 종은 이 세상에 단 하나뿐. 그래, 로망이 분명해. 적재운이 몰려왔을 때 함께 목격되는 거인들에 관해서 예전부터 이런 설이 나돌았지. 아득히 먼 옛날에 인간들이 사는데 그 녀석들한테 강한 햇빛이 내려 비춰지면 먼 하늘을 덮은 짙은 안개에 그 모습이 비춰진다. 그것은 마치 커다란 괴물과도 같은 형상이다. 말도 안 되는 헛소리처럼 들려서 까맣게 잊어버리고 살았는데 아무래도 정말이었던 모양이야. 거대한 황금종 소리가 들려오는군. 황금도시는 하늘에 있었던 게야. 놀랜드는 내 선조는 거짓말쟁이가 아니었어. 그걸 알려주고 싶었던 게야. 하늘에서. 안 그런가, 꼬마? 고맙구나. 녀석들이 무사해서 얼마나 다행인지. 난 그만 걱정이 돼서, 걱정돼서.